안녕하세요. 오늘은 9월 말일. 날씨가 굉장히 햇살이 좋으면서 살짝 쌀쌀한 느낌? 저녁 되면은 많이 추울 것 같아서 이렇게 긴팔 가죽 자켓을 입었어요. 조금 더울 것 같은데 그래도 입어야 될 것 같아서. 오늘은 제부도 쪽으로 갈 거예요. 한 번도 그쪽으로 바이크 타고는 안 간 것 같은데 오늘 달려보겠습니다. 신나! 주말 즐겁게 보내세요.
오늘은 지하주차장에서 제가 멘트를 해봤는데 역시 잘 안 들리네요. 마이크 장치를 사서 고프로랑 연결해서 라이딩 할 때도 말할 수 있고 잘 들릴 수 있는 거를 빨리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 그동안 잘 계셨어요? 제가 또 소식이 너무 늦었죠. 진짜 굉장히 바쁘게 살고 있어요. <laughs> 먼저 이날은 저번 주 일요일에 있었던 라이딩 영상들이에요. 그 전에 연천도 되게 많이 갔었고 여러 곳을 갔었는데 일단 그건 다음에 천천히 올리고 저번 주에 제부도 쪽으로 갔다 왔었는데 너무 괜찮아서 먼저 영상을 편집하게 되었어요. 제가 충남, 충북 쪽을 굉장히 좋아해서 맨날 그쪽으로 가다가 이번에는 이제 약간 밑에 쪽으로 해서 서쪽으로 그쪽으로 한번 가보고 싶어서 제부도 근처에 있는 맛집을 검색해서 출발하게 됐어요. 근데 오늘 제가 더빙하는 날인데 갑자기 감기가 걸려서 지금 약간 코맹맹이 소리가 나죠. 아니 갑자기 막 콧물이 엄청 나면서 감기 기운이 살 오는 것 같네요. 내일은 철원 쪽으로 가기로 했는데 어떡하나 컨디션이 감기 기운이 살짝 있네요. 아무튼 목소리는 조금 양해 부탁드립니다. 수다를 떠는 사이에 벌써 과천까지 왔네요. 오늘 이제 제부도 가는 길은 과천 지나서 과천부터 굉장히 길이 좋았는데요. 그 전에 굉장한 시내를 뚫고 대략 1시간 정도를 시내를 뚫고 달린 것 같아요. 제가 일하는 일터를 지나서 성수동 지나서 청담동 지나서 그 꽉 막히는 시내를 계속 지나서 우면동 지나서 이제서야 과천 쪽으로 넘어왔는데 조금 살 것 같아요. 와. 그래도 반 정도는 시내 주행이었지만 또 반 정도는 굉장히 또 한적한 그런 시골길, 그런 길을 달려서 또 기분이 새롭고 되게 좋았어요. 근데 이쪽 지금 과천 지나서 안양, 군포, 군포에서 쭉 가서 화성 이제 이렇게 되는데요. 이쪽에 길들이 그렇게 도로 상태가 썩 좋지가 않더라고요. 약간 웨이브진 곳이 굉장히 많아서 막 좀 중심을 잃게 될 수도 있는, 아무튼 좀 조심히 달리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저번 주 라이딩 때 굉장히 좋았어요. 그래서 짠! 제가 하는 일을 말한 적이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은데, 제가 이제 취미로 라이딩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일과 관련된 것들은 잘 말을 안 하는 편이거든요. 제 직업은 주얼리를 만들어서 판매도 하고 홍보도 하고 그런 일을 하고 있어요. 한 14년 정도 한 것 같아요. 한 군데 한 자리에서 계속 운영하고 있고요. 제 샵은 청담동에 있어요. 그냥 네이버에 솜아지라고 검색하시면 제가 하는 일들에 대해서 14년 동안 그간 했던 일들을 매일 꾸준히 적어놓은 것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이 아마 나올 거예요. 아무튼 저의 개인적인 것들을 제가 잘 말을 안 하는 편이어서 어떤 일을 하시는 분이세요? 굉장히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오늘 살짝, 아니 그냥 완벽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주얼리를 만들고 샵을 운영하고 판매하고 있는 솜아지라고 해요. 아무튼 저는 지금 제부도에 있는 새우 소금구이를 먹으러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새우구이, 저 새우 엄청 좋아하거든요. 지금 배가 너무 고파요. 왜냐면요, 제가 이날 11시쯤 출발을 했거든요. 그래서 도착이 한 2시 반 정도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배고프겠어요. 첫 끼를 2시 반에 먹다니.
그래도 저는 싱싱한 새우를 생각하면서 또 이렇게 새로운 길들을 달리고 있습니다. 이제 완연한 가을이잖아요. 가을에 하는 취미, 골프나 자전거, 오토바이, 여러 가지 등산 이런 것들 하시기 너무 좋은 계절이잖아요. 정말 주말마다 꼭 라이딩 하셔야 돼요. 취미 활동 꼭 하셔야 돼요. 이런 날씨에 안 하면 또 언제 하나요? 여기는 화성 가는 길인 것 같아요. 처음 가보는 길이라서 주위에 이런 환경들이 굉장히 설레었고 너무 좋았어요. 맨날 충남, 충북은 제가 가는 길이라서 늘 알고 있는 길인데 이 길은 처음 가는 길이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기분이 막 설레이고 막 이상한 슬픈 느낌, 막 기쁜 느낌, 막 여러 가지 감성들이 막 교차를 하면서 굉장히 막 엄청 기분이 묘했던 날이에요. 경치가 가는 길이 너무 괜찮았어서 그냥 풀로 다 올리면 너무 분량이 많을 것 같아서 제가 중간중간 한 3, 4배속으로 당겨서 돌렸어요. 이렇게 빨리 달리진 않습니다. 이날은 저와 늘 함께 달려주고 있는 동반자가 이렇게 또 저의 달리는 모습을 찍어줬어요. 제가 맨날 고프로를 제 앞에 맨날 설치해놓고 이렇게 저 주관적으로 찍는 부분이 많아서 좀 지루하시다는 분들이 계셔서 이렇게 또 달리는 모습을 찍어봤는데 괜찮은가요? 반 정도를 시내만 달리고 또 이렇게 반 정도를 이렇게 이쁜 길들을 계속 달렸어요. 제부도까지가 한 90km 정도 나왔었거든요. 요즘에 한 100km, 왕복 200km 딱 좋은 것 같아요. 여기도 차가 굉장히 없었어요. 너무너무 괜찮았던 길이었어요, 이 부분이. 화성 쪽으로 가면 갈수록 차들이 더 없어요. 더 자연환경과 어떤 그런 조용함? 그래서 약간 좀 쓸쓸함도 좀 느꼈던 것 같고 또 화성에 외국인 분들이 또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집에 와서 네이버에서 화성 도시 이곳에 대해서 또 검색을 해봤죠. 요즘 이렇게 라이딩을 하면서 가는 지역마다 느껴지는 어떤 그런 감성들 때문에 저도 모르게 네이버에 들어가서 그 도시 그런 거를 찾게 되더라고요. 라이더분들이 많지는 않았지만 오늘도 굉장히 멋있는 알차를 타시는 분을 또 만났어요. 너무 멋있었습니다. 그냥 저의 로망 타지는 못하지만 그냥 너무 멋있네요.
지금 더빙하는 날은 이틀 동안 비가 왔어요. 내일 저는 철원에 갈 예정인데 많이 쌀쌀할 것 같아요. 옷을 좀 더 따뜻하게 입어야 될 것 같아요. 이날도 레더 자켓을 입었는데 잘 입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햇살이 시내 주행할 때 조금 많이 더웠는데 그래도 이쪽 야외로 빠지니까 또 바람이 많이 차더라고요. 딱 아주 레더 자켓을 입기에 딱 좋은 날씨, 계절? 와, 드디어 제부도 저희가 먹으려고 하는 새우, 왕새우 거의 다 도착한 것 같아요. 아, 너무 배고파요. 맛있어야 될 텐데. 근데 제부도에 와서 바다를 보고 갔어야 하는데 저희가 너무 늦게 출발을 해가지고 도착해서 먹고 바다는 안 보고 그냥 커피만 마시고 또 빨리 부랴부랴 집으로 왔어요. 그래서 바다 영상은 없습니다. 제가 좀 늘 먹는 게 중요한 여자라서 <laughs> 접대도 노동당사를 갔는데 노동당사는 가지 않고 그 근처에서 맛있는 것만 먹고 그냥 온 거예요. 그래서 중간에 와, 우리 노동당사 오기로 했는데 거기서 인증사진 안 찍고 그냥 왔다고 나중에 그걸 알게 된 거예요. 이날도 제부도에 오긴 했지만 제부도의 예쁜 바다는 보고 오지 않았습니다. 크크크. 이렇게 이제 일자선을 구불구불 천천히 쭉 가시다 보면 갑자기 생뚱맞게 새우집이 나와요. 근데 정말 또 더 대박인 건 사람들이 많다는 거. 그래서 저도 주차하고 대기표를 받았어요. 근데 내 앞으로 사람이 한 10명 정도 있었는데 로테이션이 빨라서 그렇게 많이 기다리진 않았어요. 근데 이곳 한적하고 좋아서 기다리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았어요. 혹시라도 옆을 보면 바다가 보일까 하고 계속 봤는데 바다는 정말 안 보이더라고요. <laughs> 아니, 아까부터 이 길을 촬영한 것 같은데 언제 도착하는 거죠? 아, 너무 긴데요? 커팅을 그냥 해버릴까? 아니다. 이제 정말 근처까지 다 온 것 같아요. 오, 왔어요, 왔어요. <gasps> 와, 봐봐요. 주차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많으시고 <gasps> 앞에 사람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우리는 지금 왕새우를 먹으러 왔어요. 도착했습니다. 맛있게 먹어볼게요. 새우구이. 와, 왕새우집. 너무 더워요.
자, 저는 이제 자켓을 벗고 헬멧도 벗고 준비를 딱 끝내고 대기표를 받으러 갈 거예요. 웨이팅을 하고 다시 제 바이크로 와서 잠깐 앉아서 쉬는데 살짝 좋더라고요. 왜냐면 몇 시간 동안 긴장하면서 달리고 왔잖아요. 약간 이런 쉬는 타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너무 힘들었어요. 여기는 제부도에 있는 새우집. 제부도에 있는 왕새우 소금구이를 먹으러 왔어요. 수성 2호 왕새우 소금구이. 얼큰수제비랑 칼국수를 그냥 공짜로 준대요. 새우를 맛있게 구워서 먹고 올게요.
드디어 먹는 시간이 다가왔어요. 여기는 메뉴가 두 개가 있는 것 같아요. 하나는 이렇게 생새우를 왕소금에 구워서 먹는 거랑, 하나는 간장 새우장? 간장에 이렇게 담근 거? 이게 두 종류 있는 것 같은데 다 이거를 먹으셨어요. 그리고 이거는 포장도 되더라고요. 다 익으면 가위로 잘라서 몸통은 빨리 건져내고 머리 부분만 또 다시 이렇게 튀겨가지고 구워서 또 이렇게 먹으면 과자처럼 맛있었나 봐요. 근데 저는 안에 교정기를 아직 하고 있어가지고 머리 부분은 못 먹었고 이렇게 새우만 먹었는데, 와, 새우가 끝이 없어요. 계속 진짜 계속 계속 먹었어요. 몇 마리를 먹었지? 한 20마리 먹었나? 모르겠어요. 아무튼 굉장히 새우만 먹었는데 배가 엄청 불렀어요.
그리고 새우만 계속 먹으면 약간 지루한 느낌이 들잖아요. 왜냐면 여기는 따로 반찬이 또 그렇게 많이 나오지가 않거든요. 근데 그 무렵에 이제 수제비나 칼국수 둘 중에 하나를 골라서 먹으면 되거든요. 새우가 정말 싱싱하고 통통하고 크기도 좋고 고소하고 맛있는 것 같아요. 진짜 원 없이 먹었어요. 정말 끝도 없이 먹죠. 계속 먹고 있어요. 계속 계속 입으로 새우가 계속 들어가고 있어요. 이제 새우만 먹으면 느끼하잖아요. 살짝. 그 무렵에 이렇게 공짜로 주는 저는 얼큰 수제비를 시켰어요. 와, 이것도 진짜 맛있었습니다. 저는 아까 새우를 먹다가 먹다가 지쳐서 남은 거를 여기에 조금 넣어서 같이 먹었어요. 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이제 가까운 곳 카페 잠깐 들려서 커피 한잔하고 그 다음 바로 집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시간이 많이 늦었어요. 늦게 출발했거든요. 오늘은 주차 아주 무난히 간단하고 편하게 잘 됐습니다. 제가 주차할 때 늘 항상 두 군반 세 군반 하거든요. 길이 이상하거나 언덕길 막 이런 곳에는 주차를 잘 못해요. 와, 여기 주인 언니 너무 귀여우신 거 아니에요? 이렇게 커피 얼음 곰돌이를 만들어 주셨네요. 여기 커피숍 이름이 잘 생각이 안 나는데 그 새우 먹고 밑으로 조금만 내려오시면은 옆에 커피숍 바로 보여요.
은근 날씨가 이제 쌀쌀해.
거기 큰 커피숍 보이시거든요.
자켓도.
그걸로 바로 들어왔어요.
그래도 아까 올 때는 엄청 더웠는데 또 저녁 되니까 쌀쌀하네.
오늘은 이제 늦게 출발해서 많이 쉬지는 못했어요. 그래도 제부도 또 새로운 길, 좋은 경험, 맛있는 거 먹고 좋은 추억 많이 담고 갑니다. 네. 제부도에 있는 새우 소금구이는 또 생각날 것 같아요. 이곳에 제가 다음에 또 한 번 더 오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 솜아지 영상 여기까지 또 봐주시고 끝까지 또 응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갑자기 감기가 걸려서 코맹맹이 소리 오늘 너무 죄송했어요. 이제 추석입니다. 가족들과 함께 행복하고 풍성한 한가위 되시길 바랄게요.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